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소피아.
은아티비의 샤비나예요.
오늘은
수피 엘이디 육 포트 고속 멀티 충전기를 가져갔어요.
오, 이건 내 건 거?
같이 쓰는 거죠. 여기 육 포트라고 돼 있잖아요. 여섯 개를 둘 수 있어요. 한번 돌려볼게요.
네. 그리고 여기는 보일 거 없고, 수피.
빠라라라. 수피, 수피. 이거 아무거나 여섯 개 총 둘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다 돌려본 것 같네요. 열어볼까요?
네. 오.
빠라라라라. <laughs>
따라. 찡긋.
이게 전원 케이블.
네. 제일 중요한 본체랑,
아! 이거는 충전기 케이블이죠.
네.
짧아서 좋네요.
C타입인데 우리 가족 다. 어, C타입이 두 개밖에 없는 기분이다.
아이폰 충전기 두 개, 핀 두 개, C타입 두 개.
오 핀 두 개, C타입 두 개. <laughs> 어, 이것도 필요하지, 칸막이.
<laughs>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기 설명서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일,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간편 사용 설명서. 네, 끝. 이번엔 짧으니까 이만큼만 합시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본체!
음. 본체, 본체에 칸막이가 있어요, 저. 그런데 이거 되게 부드럽다.
어, 미끄럼 방지, 미끄럼 방지.
이거 고무로 깔아놓은 거네, 미끄럼 방지 때문에. 여기가 파져 있는 이유가 이거 꽂으라고 있는 것 같죠?
네, 아무리 봐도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건 제가 쓸게. 이게
이게 초고속 충전. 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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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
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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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 이건 내 거. 어, 엄마, 언니,
이거 네가 가져, 이거 전원 케이블. <laughs> 이게 엘이디 램프 켜는 거래요. 이렇게만 켜지고 이렇게만 꺼지고. 자기 전에 아 너무 어둡잖아 하면 켜고 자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꺼낸 김에 이것도 꽂아볼까요? 플라스틱 분리대는 총 일곱 개.
일곱 개예요. 여섯 개인데?
아니, 여기 끝이랑 끝이랑 다 해야 돼요.
아,
자, 이제 한번 꽂아볼까요? 흡, 흡.
아,
여기 홈이 있거든요. 홈이 있는 부분은 여기 흰색 부분이 있어요. 잘 보시면 여기에 맞게 이렇게 딱 껴주시면 돼요.
네. 어, 아까, 나, 아까 나 그렇게 꼈는데?
이렇게 다 꼈어요.
역시, 역시.
빠바바밤밤 빠바바밤.
음.
전원 케이블을 이제 꽂아볼게요.
어, 이거, 이것도 있어요.
어, 이거 우리 집에 쓰는 찍찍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여기에 전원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꽂아, 꽂아.
어, 뒷면에도 미끄럼 방지가 있어요.
아, 여기 튀어나온 부분으로 미끌미끌하면 쓱 밀리니까
으쓱 안 돼.
안 밀리게 딱 방지를 하는 거죠. 일단 이거 꽂자.
됐다.
찡긋.
자, 이런 식으로 꽂아요.
어, 저, 제 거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충전된다.
어, 제 거 잘 안 돼요.
너무 잘 돼.
케이스가 길어가지고. 아,
되잖아.
어, 된다.
이렇게 더 옆으로 가.
음!
음, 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오, 밀려난다.
오.
이렇게 케이스를 꽂고도 들어가요, 잘.
맞아요. 제 건 널널하죠. 수피 육 포트 LED 고속 멀티 충전기에 장점이 있어요. 뭘까요?
음, 여섯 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
맞아요. 여섯 개를 충전할 수 있죠. 한번.
거치대가 있어서 안 쓰러져요.
맞아요. 안 쓰러지죠. 그리고 선이 짧아서 안 꼬여요, 이게.
엘이디 불빛이 있어서 밤에도 하나 있을 수 있어요.
큐씨 삼 점 영 퀵차지는 보통 최신 폰에는 다 돼 있대요.
네, 저, 채빈언니 거 같지? 언니 거 같지?
네, 큐씨 삼 점 영 퀵차지로 충전을 하면은 매우 빠르게 충전시킬 수 있어요. 보통 한 시간 반 동안 충전해야 되잖아요, 이게.
네.
근데 한 시간 반 동안 충전하는 걸 삼십오 분 정도 만에 충전을 끝낼 수 있대요.
오, 대박.
엄청 빠르죠? 그러니까 이 칸은 제 거.
아, 이건 제 걸로 할래요.
아, 근데 나머지 거도 만만치 않아요.
이건
이거는 초고속, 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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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
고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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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
이게 또 한 번에 또 여섯 개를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공간 차지도 적죠.
네.
얼마나 좋습니까?
엄청 좋네요.
오늘 이렇게 수피 육 포트 LED 고속 멀티 충전기에 대해 알아보고 또 살짝 사용해봤죠.
네, 이- 이제 초고속은 제 거, 고속은 샤비나님 거.
음.
넌 다섯 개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